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하신 말씀을 되새겨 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사실을 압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처럼 살지 않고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회개하고 돌이킨 베드로처럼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과 십삼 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나사로의 동생 베다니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는 자들이 많으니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셋째, 예수님은 유월절 전에 가룟 유다와 모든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십이 장 유월절 육 일 전에 예수님이 베다니에 가셨습니다. 그곳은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곳입니다. 마리아가 매우 값비싼 순나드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습니다. 예수님의 발에 비싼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은 마리아의 행동은 예수님에 대한 최고의 존경과 숭배의 태도였습니다. 말하자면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을 자격조차 없는 지극한 자기 겸손의 표현으로서 비천한 종의 태도를 스스로 취한 것입니다. 순전한 나드 한 근은 노동자 일 년치 품삯 정도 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자신의 장래를 위하여 한 행동이라고 두둔하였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나사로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니 그도 함께 죽이려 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백성들의 환호 행렬에 참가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예수님은 공생애 마지막에 자신이 누구인지를 공개적으로 밝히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시 전쟁에서 승리하고 본국으로 돌아오는 장군이나 왕의 입성을 맞이할 때 벌이는 백성들의 축하 행렬에 기꺼이 참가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 예수님은 자신이 다윗의 자손으로서 죄와 죽음을 정복한 왕의 왕이요 메시아임을 선포한 것입니다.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올라온 헬라인 몇 명이 예수를 뵙고자 할 때 예수님은 그들을 만나는 대신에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베푸셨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헬라인들은 독특한 철학이나 새로운 사상을 탐구하는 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만나려는 그들의 목적은 영적인 갈망보다는 지적인 호기심 때문이었을 가능성이 많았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자신을 찾는 헬라인들의 이 요청을 복음에 대한 이방인들의 적극적인 호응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구주로서 예수님은 온 인류를 위한 자신의 십자가 사역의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을 인식했고, 이제 앞에 놓인 그 구속의 사역에 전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세상 임금은 사탄을 의미하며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그 자리에서 쫓겨나 영원한 심판하에 감금될 운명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참 빛으로서 빛을 믿으면 빛의 아들이 될 것이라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방금 가르쳤던 교훈을 강조하기 위해 유대인들로부터 잠시 몸을 숨겼습니다. 이제 곧 빛이 그들에게서 떠나갈 것이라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통해 자연, 사탄, 질병, 죽음을 다스리는 분으로서 하나님께 보냄받은 메시아라는 사실을 입증하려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적을 통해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를 구주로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기적에 마음을 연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고, 그것을 단지 호기심으로 접한 사람들에게는 거치는 것이 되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인간이 자유의지로 행한 스스로의 선택에 기초합니다. 요한은 사람들이 믿기를 거부했을 때 믿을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믿기를 거부하는 완악한 마음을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큰 소리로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우리처럼 육체도 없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이 어떤 모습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 대해 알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습니다. 십삼 장 예수님은 유월절 전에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사탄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아넘길 생각을 불어넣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유대 풍습상 손님이 다른 사람의 집 안으로 들어갈 때 신을 벗고 나면 그 집에서 가장 비천한 하인이 손님의 발을 씻겨 주었습니다. 하지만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심으로써 우리에게 참된 겸손의 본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베드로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발을 씻기는 그런 천한 일을 하는 것을 반대했지만 그것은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는 메시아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일상의 예를 통해 심오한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잔치집에 초대받은 손님이 있다면 그는 온몸을 씻은 후에 잔치집으로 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잔치집에 들어갈 때는 다시 온몸을 씻을 필요가 없이 먼지로 더러워진 발만 씻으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천국 잔치에 초대받은 제자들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로서 이미 온몸을 씻은 칭의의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단지 발만 씻는 일, 곧 매일의 삶을 살아갈 때 오염되는 죄들을 회개하면서 절차적으로 성화의 삶을 살아가면 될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때로 서로의 발을 씻겨주면서 믿는 자들에게 겸손한 종됨의 정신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고 제자들 중 하나가 자신을 팔 것이라 하시니 서로 의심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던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누군지 물었습니다. 이 기록은 예수님의 품에 누워있는 요한과 베드로만이 알고 있는 특별한 사건입니다. 예수가 사랑하시는 제자는 본서를 기록한 요한입니다. 그가 자신에 대해 이같이 표현한 것은 자신이 다른 제자들보다 더욱 예수님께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마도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 예수가 자신을 사랑하시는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이처럼 표현한 듯 합니다. 사탄이 유다에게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이 유다에게 어서 속히 그 일을 하라 하시니 다른 사람들은 그가 돈궤를 맡았기 때문에 명절에 쓸 물건을 사라 했거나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시며 서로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사랑에 관한 계명은 구약시대 때로부터 오래전에 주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새 계명이라 하신 이유는 첫째, 새로운 관계 때문입니다. 신자들은 더 이상 이웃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둘째, 새로운 기준 때문입니다. 신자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를 사랑해야 합니다. 셋째, 새로운 결과 때문입니다. 신자들이 서로 사랑할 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도의 본이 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증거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따스한 감정의 차원이 아니라 계명에 대한 순종의 차원으로 측정하십니다.
요한은 요한 일서에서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할 때 그들이 서로 사랑하는 줄 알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사랑과 순종의 관계가 이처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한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수제자 베드로가 앞으로 어떻게 살다가 죽을 것인가에 대해 의미심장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어떤 삶을 살게 될지 모르지만 선생님에 대한 의리는 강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것까지 모두 아신 예수님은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베드로에게 창피를 주고 부끄럽게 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에 직면하고 실패한 후 마침내 담대하게 승리하는 제자의 모습을 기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